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ieth of November twenty twenty-five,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펩트론 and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새벽에 이제 엔비디아가 호실적을 발표하고 어, 미국의 애프터마켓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오늘 상당히 좀 회복되는 모습이었고 에이아이 거품론을 주장한 사람들의 발언권을 상당히 좀 약화시켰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 점 이오 퍼센트 올랐고 애프터마켓 상승폭을 조금 더 확대해서 오 점 공팔 퍼센트, 그래서 십만 천사백 원. 음, 어찌됐든 삼성전자는, 어, 또, 음, 뭐 디램에 대해서 예전과 같은 그런 적극적인 증설은 하지는 않겠지만, 어, 뭐 에이치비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신규 투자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소비장 기업들이 앞으로 주가 흐름이 좀 어떻게 갈지 최근에 좀 사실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기판주들이 이제 다시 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은 했는데, 에, 한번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펩트론이 오늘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십오 점 사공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의 상승폭을 좀 확대해서 십칠 점 공사 퍼센트. 그래서, 어, 아직 뭐 일라이릴리하고 구체적인 계약이 나온 것은 아니고, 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상당히 뛰어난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일라이릴리하고 큰 계약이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스마트 데포 기술이라고 요 구슬 안에 약효를 넣고 요게 들어가서 구슬이 좀 천천히 녹으면서 약효가 음, 서서히 이제 몸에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효 지속 기간을 뭐 한 달씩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어서, 어, 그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는 비비비 셔틀이라고 해서 뇌 쪽에 효과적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거, 알테오젠은 음, 그 정맥 제형을 에스씨 제형 피하 지방으로 바꾸는 이런 기술과 함께 굉장히 이, 좀 혁신적인 기술이죠. 그래서 특히 이 당뇨나, 어, 비만 치료제 쪽에서는 상당히 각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어찌됐든 펩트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펩트론 같은 경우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매수하고 있지는 않은데, 음, 만약에 그게 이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면, 어, 충분히 투자해 볼 만한 회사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는 꾸준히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데요. 음, 오늘 사 점 사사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 오 점 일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만 팔천이백 원, 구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쭉 조정을 받고 있는데 슬슬 바닥을 다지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아랍에미레이트 가서, 어, 원전적으로, 어, 앞으로 추가적인 여러 가지 중동 쪽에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쪽에 음, 아마 어, 본격적으로 좀 더 어, 어차피 이제 에이아이를 또 하려면 어, 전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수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현대건설하고 어, 현대엔지니어링도 그렇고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음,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영어 과외나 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맥주 모임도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표현은요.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이거하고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I'm working on it. Pressure cooker, change of direction. 그 다음에 several, many. 그 다음에 음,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 ironing out the details. 이런 표현들 기억하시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